미국 국무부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의 재난을 예언한 한 중국 소년. 그의 입에서 나온 건 믿기 힘든 나라의 이름이었습니다. 이건 한국을 무시한 대가입니다. 처음엔 누구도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언이 하나씩 현실이 되자 미국은 즉시 비공식 대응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그 조사에 투입된 한 남자, 전 세계를 전략으로 움직이던 외교 자문관은 한국 앞에서 무너지고 말았는데요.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충격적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다니엘 후버입니다. 20년 가까이 미국 국무부 정책기획실에서 일해왔고 지금도 전 세계 수십 개국과 관련된 외교 전략을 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저를 냉철하다고 말합니다. 정확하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국가라는 거대한 체스를 두듯 움직이는 사람이라 부르죠. 어쩌면 그 말이 맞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국가 간의 감정 싸움이나 민족 정체성과 같은 문제를 의미 있는 논점으로 다뤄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다룬 건 데이터, 동맹 균형, 전략적 이해관계, 리스크 최소화. 그 속에서 한국이라는 나라는 늘 중간에 낀 감성적 국가 정도로만 존재해왔습니다. 한반도의 정세는 불안정했고 국민 감정은 쉽게 요동쳤으며 그들은 일본이나 중국에 비해 과도하게 자신을 방어하고 있다는 인상을 저는 늘 받아왔습니다. 물론 그들이 만든 기술이나 문화 콘텐츠의 힘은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결국 시장의 힘, 소비자의 감정 흐름에 따라 결정되는 현상일 뿐이라 생각했죠. 한국은 작고 뜨겁지만 전략적으로 큰 의미는 없다. 그게 제가 가진 모든 판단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생각이 흔들리기 시작한 건 2024년 봄, 중국 광동성에서 발생한 그 일 이후부터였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몰랐습니다. 한 소년이 내게 말한 단 한 문장이 내가 믿어왔던 세계를 완전히 뒤엎게 될 줄은요. 수많은 국가 중에서도 한국이라는 나라가 그토록 중요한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사실을 전혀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국무부 내 최고의 분석가라 불리던 제가 작은 나라 하나의 가치를 제대로 보지 못했던 것이죠. 국제관계란 결국 힘의 역학과 경제적 이익, 군사적 우위로 귀결된다고 믿어왔습니다. 그 속에서 한국은 그저 지도 위의 작은 점, 강대국 사이에 끼인 조그만 존재에 불과했죠. 베이징, 도쿄, 모스크바, 워싱턴, 그 거대한 중심지들 사이에서 별 의미 없는 중간 지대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얼마나 잘못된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었는지를요. 모든 것은 그날 그 소년을 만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2024년 봄, 중국 광동성 일대에 전례 없는 집중호우가 쏟아졌습니다. 총 누적 강수량은 1800mm. 댐이 무너졌고 전력망은 마비됐고 도시는 순식간에 검고 깊은 물속으로 잠겼습니다. 유엔은 이를 21세기 최대의 도시형 재난으로 분류했고, 저는 미국 국무부를 대표해 현지 협력회담과 국제 지원의 조율을 맡게 되었습니다. 도착한 현장은 말 그대로 지옥 그 자체였습니다. 아이의 신발이 물 위에 떠다니고 가로등 아래엔 휴대전화 불빛을 켜놓고 실종자를 기다리는 가족들이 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현장 브리핑 중 이상한 보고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차관급 회의에서 언급된 예지 능력 보유 소년입니다. 이 사태를 일주일 전 정확히 예고했습니다. 처음엔 흘려들었습니다. 중국 내 정보 조직의 과장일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구체적 예언 내용과 예측된 시간표, 강도, 구조 지점까지 놀랍도록 정확하게 일치하고 있었습니다. 그 소년은 지린성에서 태어난 아이였습니다. 정부 고위층만 접근 가능한 모종의 연구소에서 예외적 통찰력을 지닌 케이스로 관리되고 있다고 했습니다. 처음 그를 만났을 땐 마치 기계 같은 눈빛을 하고 있었습니다. 표정 하나 없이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홍수가 아니에요. 하늘이 한국을 무시한 죄를 묻고 있는 겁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회의실에 있던 사람들의 분위기가 싸늘하게 바뀌었습니다. 한국이라고? 누군가 피식 웃었고 누군가는 고개를 젓고 나갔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말이 뇌리에 박혔습니다. 왜 한국이라는 단어가 이 사태의 중심에 등장한 걸까? 논리적으로는 설명되지 않았지만 무언가 거대한 흐름이 제 판단 바깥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감각은 단지 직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 소년의 말이 두 번 더 현실이 되었습니다. 예정된 대지진, 통신망 마비 사태, 특정 지역의 탈출 경로 붕괴까지 모든 게 그 아이의 입에서 먼저 나왔습니다. 그리고 소년은 늘 조용히 말했습니다. 모두 한국을 경시한 대가입니다. 예언이 현실이 되기까지 걸린 시간은 단 72시간이었습니다. 지린성 북부, 그 소년이 구조라인이 끊길 것이라 예고한 정확한 지역에서 산사태로 구호 수송로가 붕괴됐습니다. 화물차 2대가 매몰됐고 구조 인력 중 7명이 연락이 끊겼습니다. 저는 머리를 쥐고 앉았습니다. 혹시 우연이 아닐까? 사고는 항상 발생하는 법이니 과하게 해석하는 것일 수도. 그렇게 합리화를 시도하던 중 그는 두 번째 예언을 남겼습니다. 곧 통신이 끊깁니다. 북쪽 고지대를 기준으로 동남권까지, 그리고 전 세계 언론이 한국을 조롱하는 사건이 터질 겁니다. 도무지 말이 안 됐습니다. 통신망 문제도 한국과의 연결도. 하지만 이틀 뒤 지린성에서 광역통신망 오류가 발생했고 기상청과의 위성 연결이 마비되며 구조 지연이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저녁 한 국제 언론에서 K문화는 모조품이다라는 논란성 특집을 내보냈습니다. 김치, 한복, 한국 영화, 한국이 이룬 모든 것들이 중국 문명의 그림자라는 주장이 미국과 유럽, SNS를 타고 조롱거리처럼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등줄기를 타고 흐르는 서늘한 감각을 느꼈습니다. 이건 단순한 현상 예측이 아니었습니다. 그 아이는 세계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를 정확히 꿰뚫고 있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단어는 그의 입에서 나올 때마다 묘한 무게를 가졌습니다. 그 나라는 작지만 너무 많은 것을 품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것을 모른 척하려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이 대신 주의를 주고 있는 겁니다. 그 말이 자꾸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 저는 그날 밤 책상 위에 쌓아두기만 했던 한국 관련 외교 보고서들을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외면했던 문서들, 피상적으로만 읽었던 단어들, 한 번도 진심으로 들여다본 적 없던 내용들, 그 속에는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어떤 작지만 깊은 울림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는 처음으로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한국이라는 나라를 한 번이라도 제대로 이해해보려 했던 적이 있었던가? 그날 밤 저는 책상 위에 쌓인 한국 관련 외교 분석 보고서들을 다시 펼쳐 들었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그 문서들은 그동안 제 책장에서 가장 먼 서랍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보고서엔 익숙한 단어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사드 갈등, 동북공정, 위안부 문제, 문화 기원 분쟁하지만 지금 다시 읽는 그 문장들은 마치 처음 보는 내용처럼 다가왔습니다. 우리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민족 감정은 전략적으로 별 의미 없다. 작은 국가는 흔들림이 심하니 냉정하게 거리를 둬야 한다. 그 말 안에 저는 어떤 편의적 경멸을 담고 있었던 겁니다. 감정은 늘 피곤했고 역사는 협상에서 번거로운 장애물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그 번거로움 속에서도 끝까지 역사를 놓지 않았던 나라였습니다. 경제적인 압박 속에서도 더 큰 나라들과의 눈치 싸움 속에서도 자기 이야기를 자기 이름으로 지켜내려 했던 사람들. 그 보고서 속에서 저는 처음으로 어떤 소리를 들은 기분이었습니다. 우리는 잊지 않을 겁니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우리는 작지만 반드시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해왔던 정책과 전략이란 말은 이 나라 사람들에게는 존재와 삶의 방식을 뒤흔드는 말이었을 수도 있겠다는 거요. 그리고 그것이 그들이 끝까지 한국이라는 이름을 걸고 지키려 했던 이유라는 거요. 저는 몰랐습니다. 아니, 어쩌면 알고 싶지 않았던 걸지도 모릅니다. 그 나라가 자신을 그렇게 지켜내기 위해 얼마나 많은 시간과 상처를 견뎌왔는지, 그리고 그 안에 어떤 정신이 남아 있었는지, 그 모든 걸 저는 그냥 불편한 감성으로 넘겨버렸습니다. 그 밤, 책장을 닫으며 저는 처음으로 제 스스로에게 정직해졌습니다. 나는 외교관이기 전에 한 인간으로서 너무 많은 것을 외면하고 살았구나. 그 회의는 어느 때보다 평소와 다르지 않게 시작됐습니다. 서로 익숙한 서류를 돌려 읽고 예상 가능한 국가별 전략 보고서가 줄줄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제 차례가 왔습니다. 저는 준비한 문서를 천천히 펼쳤고 주변의 시선이 내게로 향하는 걸 느끼며 처음으로 입 안에서 망설임이라는 감정을 삼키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이번 중국 재난을 통해 우리는 기존 외교 전략의 근본을 다시 점검해야 합니다. 특히 한국이라는 국가에 대해 지금껏 우리가 얼마나 편협한 시각으로 접근해왔는지 진지하게 돌아봐야 할 시점입니다. 말을 마치자 잠깐의 정적이 흐르고 곧이어 회의장 안에선 얇은 웃음소리가 퍼졌습니다. 설마 저 예언 소년 이야기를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건가요? 한국이 세계의 핵심이라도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민족은 늘 감정으로 국제사회를 불편하게 만들었죠. 말끝마다 섞여 나오는 비웃음. 그 웃음 속엔 내가 감정에 휘둘리고 있다는 판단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한 동료는 제게 노골적으로 말했습니다. 후버, 당신이 왜 냉정한 분석가로 평가받는지 잊지 마십시오. 이런 감성적인 제안은 당신답지 않아요. 그 말이 심장을 찔렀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용히 한 문장을 꺼냈습니다. 정확히 그 이유로 말하는 겁니다. 제가 냉정했기 때문에 그동안 너무 많은 걸 놓쳐왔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으니까요. 그 말 이후 회의실은 다시 조용해졌지만 그건 이해의 침묵이 아니라 단절의 침묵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제 사무실 책상 위에 사직서 초안을 올려두었습니다. 그건 꼭 제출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어디에 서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표시였습니다. 그리고 그 옆엔 회의 중 메모지 한 귀퉁이에 적었던 문장 하나가 남겨져 있었습니다. 한국은 우리가 놓치고 있는 마지막 정직일지도 모른다. 그로부터 몇 주 뒤 저는 외교 일정에 포함되지 않은 비공식 방문을 감행했습니다. 목적지는 서울. 공식적인 이유는 자료 수집이었지만 제 마음 깊은 곳에서는 그 나라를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싶다는 어쩌면 처음으로 갖게 된 감정적 동기였습니다. 서울의 첫 인상은 놀라웠습니다. 복잡했지만 질서가 있었습니다. 바빴지만 그 안에 여유가 숨쉬고 있었습니다. 한강 공원에서 만난 노부부는 텀블러에 따뜻한 차를 담아 나눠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군가가 추우면 내 것도 따뜻하지 않습니다. 지하철 안 한 학생이 노인을 위해 자리를 비우고 자신은 몇 정거장을 더 서서 가는 장면, 도서관 안 누구의 지시 없이 책장을 정리하고 있는 청년들. 이건 문화도 교육도 아닌 마음의 습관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문득 한 예언 소년의 말을 떠올렸습니다. 한국은 작지만 너무 오래 혼자서 질서를 지켜온 나라예요. 그걸 알아주는 사람이 너무 없었을 뿐이죠. 이틀째 되는 날, 저는 지하철로 서울을 누비며 사람들을 관찰했습니다. 승강장에서 도착하는 지하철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줄을 서는 모습, 바쁜 출근길에도 서로를 배려하는 작은 몸짓들, 복잡한 역사에서도 길을 잃은 외국인에게 친절하게 길을 알려주는 시민들. 다음 날은 시장을 돌아다녔습니다. 상인들은 제게 맛보라며 음식을 건넸고 한국말을 몇 마디 해보라고 웃으며 권했습니다. 서툰 발음이었지만 그들은 진심으로 기뻐했습니다. 누군가 내 나라 말을 배우려 한다는 사실만으로도 행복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날 밤 호텔방으로 돌아온 저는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불빛을 바라보며 이 한 문장을 메모장에 적었습니다. 이 도시는 기술로 움직이지만 사람의 손끝으로 살아간다. 그 이후로 저는 서울에 머무는 며칠 동안 모든 일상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침 7시의 거리, 점심시간의 회사 식당, 밤 10시 지하철 끝칸의 풍경, 그리고 그것들을 정리해 하나의 문서로 만들었습니다. 제목 대한민국 리셋 보고서, 부제 작지만 정직한 나라가 세계에 가르쳐주는 것들. 그 보고서엔 제가 경험한 한국의 일상, 한국인이 가진 질서와 배려, 그리고 세계 속에서 그들이 감내한 무시의 시간들이 담겼습니다. 저는 이 문서를 국무부 내 전략 외교 게시 시스템에 올렸고 동료 몇 명에게 공유했습니다. 처음엔 반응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 미국 외교저널의 한 기자가 제 보고서를 인용한 칼럼을 냈고 이제는 한국의 정신을 배워야 할 때라는 제목으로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공감이었습니다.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이건 전략이 아닌 사람의 언어였기 때문입니다. 그 후 한 주가 지나고 보고서는 여러 사람의 손을 거쳐 상부에까지 전달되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상원 외교위원회의 한 의원이 이를 언급하며 우리는 지금까지 외교의 본질을 놓치고 있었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보고서가 퍼지는 동안 저는 계속해서 한국에 대한 자료를 모았습니다. 역사책, 문화연구 자료, 그리고 특히 한국이 국제사회에서 받았던 압력과 무시에 관한 문헌들을 찾아 읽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깨달았습니다. 한국이 보여온, 그리고 지금도 보여주고 있는 회복 탄력성과 품위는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요. 그것은 깊은 역사와 문화 속에서 형성된, 그리고 수천 년 동안 이어져 온 정신이었습니다. 제 책상 위에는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가 놓여 있었습니다. 작은 나라의 큰 목소리, 한국에게 배우는 국제 질서의 재구성. 누구도 관심 갖지 않을 것 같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내용이 필요한 시대가 오고 있다는 것을요. 워싱턴으로 돌아온 제 일상은 같았습니다. 책상엔 늘 하던 전략 문서가 놓여 있고 회의는 똑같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예전의 제가 아니었습니다. 회의에서 누군가가 한국을 작은 플레이어라 언급할 때면 저는 조용히 이렇게 말합니다. 작은 나라가 세상을 움직이는 건 결코 군사력이나 자원 때문이 아닙니다. 그들이 지켜낸 정신 때문입니다. 이제 저는 한국을 단지 전략의 변수로 보지 않습니다. 그곳은 세상의 중심이 되려 하지 않았지만 세상이 잊지 말아야 할 중심을 지켜낸 나라입니다. 그곳에서 저는 배웠습니다. 정직이 전략보다 강하다는 것을, 신뢰가 체결보다 오래간다는 것을, 그리고 정신은 언제나 조용히, 그러나 반드시 남는다는 것을. 그들이 크지 않아도 세상이 그들을 주목하는 이유는 하나였습니다. 작지만 정직하게 그 방식으로 끝까지 살아냈기 때문입니다. 저는 전략을 믿던 사람이었습니다. 국가 간의 감정은 피곤하고 작은 나라의 목소리는 주변부의 소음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그 소음 속에서도 자신의 중심을 끝까지 지켜낸 나라였습니다. 절차를 지키고 역사를 포기하지 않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방식, 그건 계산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사람의 이야기였습니다. 한국은 저에게 열린 마음을 가지는 법을 알려주었고 제가 애써 외면해온 편견과도 마주하게 해주었습니다. 지금 저는 그 마음을 담아 진실된 기록을 남기려 합니다. 얼마 전 저는 제 커리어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 정책 책임자로서 한국형 외교 모델을 공식 제안한 것입니다. 작은 나라가 품위와 원칙을 지키며 세계와 소통하는 방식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놀랍게도 그 제안은 여러 부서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우리는 한국과 함께 새로운 외교 패러다임을 구축하기 위한 첫 회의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해준 한국에 감사를 표합니다. 오늘 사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동뭉클에서는 여러분의 소중한 마음을 모아 사연 주인공들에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감동적이거나 재미있는 실제 사연들을 제보받고 있으니 언제든 저희 공식 메일로 제보해주세요. 오늘 들려드린 사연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응원이 더욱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의 작은 즐거움이라도 되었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감동뭉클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감동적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